아가서 동화. 부모가 자녀에게 들려주는 최고의 사랑 이야기. 43화 성숙한 신부의 찬란한 미래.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오늘 나 그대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다. 그대의 눈짓 한 번 때문에, 목에 걸린 구슬 목걸이 때문에 나는 그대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다. 신랑이 신부를 나의 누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국어사전의 누이는 같은 부모에게서 태어난 사이거나 일가 친척 가운데 항렬이 같은 사이에서 남자가 여자 형제를 이르는 말이에요. 흔히 손 아래인 여자를 이른다 라고 정의하고 있어요. 신랑이 신부를 왜 나의 누이라고 부른 걸까요? 동생을 부를 때는 보통 어린애 대하듯이 야 하고 부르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부르지 않고 나의 누이라고 한 것은 은연중에 신부의 성숙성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또 다른 의미로는 같은 부모에게서 태어난 사이를 부르는 호칭이기도 하니까 신부가 거듭나서 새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자기와 같은 생명의 근원에서 났다는 의미로 누이라 부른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과 성도가 모두 한 분이신 아버지께 속한다고 했어요. 거룩하게 하시는 분과 거룩하게 되는 사람들은 모두 한 분이신 아버지께 속합니다. 그러함으로 예수께서는 그들을 형제자매라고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형제 자매로 부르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나의 형제요, 나의 자매요 하고 부르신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감격적일까요? 신랑은 신부를 나의 누이라고 부르면서 오늘 나 그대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다 하고 고백해요. 도대체 신부의 어떤 부분이 신랑의 마음을 빼앗은 걸까요? 이것은 신부가 신랑의 말에 철저히 순종함으로 신랑과 연합된 것이 신랑의 마음을 최대한으로 만족하게 했다는 의미예요. 주님을 만족하게 하는 사람만이 주님의 마음을 빼앗을 수가 있어요. 예수님의 마음을 가졌다고 생각해봐요. 주님이 온 우주를 창조하셨으니까 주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은 온 우주를 소유한 사람인 거예요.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끼리는 한 번 시선의 마주침만으로도 많은 말을 대신할 수 있는 거예요.
또한 구슬은 자기 의지에 대한 제어를 상징해요. 그러니까 순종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기의 의지를 억제하고 주님께 순종하는 사람을 거룩한 백성이라고 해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많은 일이 일어나 크고 작은 사건 가운데에서 주님께 순종하고 얻는 구슬 하나하나로 만들어진 목걸이는 정말 아름답겠죠. 신랑은 또한 신부의 사랑을 달콤한 포도주와 각종 향수에 비교하면서 이런 것들보다 훨씬 향기로운 것이 신부의 사랑이라고 높이 평가하고 있어요. 나의 누이, 나의 신부여. 그대 사랑이 얼마나 달콤한지. 그대 사랑은 포도주보다 달콤하고 그대 향기는 어떤 향수보다 향기롭소. 맞아요. 신랑이 원하는 것은 우리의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이 마음을 뺏기면 생명력을 뺏기게 된다고 잠언에 분명히 나와 있어요. 그 무엇보다도 너는 내 마음을 지켜라. 그 마음이 바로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이다. 마음이 정말 중요해요. 마음이 새롭게 되어 변화를 받아야 주님을 사랑하게 되고 온전한 제사를 드릴 수 있어요. 마음이 새롭게 되고 변화되는 것은 예배와 교육을 통해 이루어져요. 포도주보다 달콤한 사랑, 향기로운 향수는 회복이 된 후 주님의 성품을 소유하게 될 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열매들이에요. doing이 아니라 being이에요. 행위가 아니라 존재라는 거죠. 우리는 우리의 행동으로 향기를 내려고 애쓰는 존재들이 아니에요. 우리의 신랑이 누구인지, 그 신랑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신랑이 나를 사랑하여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리고 그 신랑이 나와 연합되어 있음을 인식할 때 그 향기가 자연스럽게 발산되는 존재들인 거예요. 신랑은 계속해서 신부의 입술에서 꿀이 흘러나온다고 칭찬하고 있어요. 나의 신부야, 그대의 입술에서는 꿀이 흘러나오고 그대의 혀 밑에는 꿀과 젖이 고여 있다. 그대의 옷자락에서 풍기는 향내는 레바논의 향기와 같다. 이는 성숙한 신부의 입에서 나오는 한마디 한마디는 꿀방울처럼 값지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성숙한 신부는 자신이 풍성함을 누릴 뿐 아니라 생명을 살리고 지성소로 인도하는 말을 하게 돼요. 꿀과 젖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비유하고 있어요.
갓난 아기들처럼 순수한 말씀의 젖을 사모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신앙이 자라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혀 밑에 꿀과 젖이 고여 있다는 것은 아직 입술로 하지 않은 은혜의 말, 생명의 말들이 저축되어 있다는 거예요. 생명의 말씀을 저축하기 위해서는 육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해요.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에 속한 것을 생각하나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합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죽음입니다. 그러나 성령에 속한 생각은 생명과 평화입니다. 육은 욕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애착과 집착에 빠지게 해요. 욕망의 눈에 보이지 않은 다른 면은 상처예요. 상처는 쓴 뿌리가 되어 핵심 감정을 견고하게 하고 부정적 성격을 형성하는 원인이 돼요. 그러나 오늘 본문의 신부는 이런 상태로부터 회복되었음이 틀림없어요. 치유는 상한 감정의 문제에 국한되지만 회복은 성품의 교체를 목표로 하거든요. 성품이 곧 언어인 거예요. 회복된 신부는 자연스럽게 생명의 언어를 혀 밑에 저축하게 되는 거지요. 이러한 신부 내면의 건강함 때문에 밖으로 풍기는 외모는 레바논의 향기와도 같다고 신랑은 칭찬하고 있어요. 레바논의 향기는 순결하고 고상한 아름다움으로서 영적 향기를 말해요. 이렇게 신부는 내적으로나 외적으로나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숙해지고 있는 거예요. 아가서 동화를 좋아하고 열심히 듣는 친구들도 생명의 언어인 복음을 먹고 지성소에서 상처를 토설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받아 회복됨으로 내적으로 외적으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단장되기를 바랄게요.